커피를 좀 먹어야겠군요. 근데 마침 드립커피가 선물이 와가지고 드립커피 내리기 대작전 가겠습니다. 일단 저는 드립커피를 안 좋아합니다. 귀찮기 때문이죠. 근데 또 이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걸 내릴 때 향이 굉장히 그윽하기 때문에. 마스터스 퍼스트 원두가 뭐 여기저기 섞여 있네요. 에티오피아 40%, 콜롬비아 40%, 브라질 20%. 아, 이거 나 이거 있잖아요. 티백인 줄 알고 이거 아마 나 같은 실수한 사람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난 이게 티백인 줄 알았어. 그냥 우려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왜 이렇게 밍밍하냐 그랬죠. 근데 알고 보니까 <laughs> 이 위를 뜯은 다음에 내려 먹는 거였어. 우려 먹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거 밤에 혼자 두면 안 됩니다. 걸어간다 이거. 이 위를 여기 찢어야 돼. 이렇게 잘 찢어져요. 이렇게 찢어지잖아요. 그럼 이게 그게 되는 거야. 드리퍼가. 여기에 물을 부어서 먹는 거였어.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른다. 호텔 가면 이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 이거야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부어 먹는 거야. 냄새 올라오네. 이 냄새 때문에 드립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런 거 할 때는 이렇게 주둥이가 얄쌍한 게 좋습니다. 침착맨은 이 포트를 보더니 또 유난 떠는 거 샀다고 질색을 하더라고. 근데 사모님이 샀다고 하니까 바로 조용해졌어. 탈룰라. 아, 냄새 너무 좋은데요. 약간 산미도 좀 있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드립을 다 한 거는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거죠. 연어처럼. 연어가 자기 태어난 곳에 가서 알 낳고 죽는 것처럼. 자, 됐고요. 이런 거 하나에 얼마냐고요? 글쎄요. 1,000원? 800원에서 1,000원 정도 아닐까? 800원? 아, 비매품이네요. 그냥 그 문학동네에서 보내주신 선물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네. 이 또 드립커피 특유의 그게 있어요. 그게 없잖아요. 이게 압출기로 한 게 아니라서 크레마가 없이 그냥 깔끔하게 액체잖아요. 정말. 근데 그것도 깔끔한 맛이 있어. 크레마 뭐냐고요? 크레마 캡슐 커피나 아메리카노 같은 거 기계로 이제 뽑으면은 위에 거품 같은 거 있잖아요. 갈색 거품. 그거. 크레마는 게살 아니냐고요? 그건 크레미. 크레마 딱 먹으려면은 그거 시키면 좋아요. 카페에서 아무도 안 시키는 거. 에스프레소. 그러면은 크레마가 위에 딱 있어요. 오늘 저희가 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주식을 하나 사야 돼요. 그 말년을 행복하게를 찍고 있잖아요. 방송에서 이제 침착맨하고 어떤 대결을 한 게 있어요. 오늘 어떤 종목에 투자할 것인가를 생각해서 거기다가 이제 한 100만 원 정도를 넣기로 했습니다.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주식은 일단 국내 주식은 없어요. 국내 주식은 다 처분했고요. 삼성전자를 73,000원에 사서 90,000원에 다 팔고 나왔습니다. 국내 주식은 이제 안 하고 있고요. 애플하고 코카콜라를 그걸로 이제 샀어요. 그게 한 3% 정도 이제 올랐고, 최근에 SNS 이런 데서 클럽하우스라는 새로운 어떤 SNS에 대한 얘기가 막 나오더라고요. 뭐 초대장을 받아야 된다. 음성을 기반으로 하는 뭐 SNS다. 인싸 전용이다. 뭐 옛날 같았으면은 그냥 그런가 보다. 나도 뭐 초대장이나 한 장 구해볼까? 뭐 이렇게 했을 텐데, 말년을 행복하게 하면서 약간 주식 뇌로 바뀌었어. 사람들이 수근수근 얘기하기 시작할 때 사야 되는데 해가지고 검색을 해봤죠. 근데 상장이 안 됐더라고요. 근데 혹시 관련주가 있나 검색을 해봤는데 뭐가 안 나와. 한글로 쳐서 안 나온 것이다. 그래서 영어로 검색을 했어. 클럽하우스 related stock이라고 바로 나와. 하나가. <laughs> 아고라라는 게 하나가 나왔어. 샀어. 다음날 12%가 또 올랐어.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냥 수근수근 되면은 이제 사고, 다 한다 싶으면 이제 나오고, 다들 가입하고 막 그러면은 이제 그때 나와야 된다. 9만 원에 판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73,000원에서 이제 막 올라가지고 9만 원, 막 94,000원까지 갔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사람 심리상 9만 원에서 약간 심리적인 저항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9만 원에서 뭔가 불안함이 작동해. 그러니까 10만 원 가는 거 아니야? 라는 기대와 함께, 아이, 가겠어? 거기가 약간 좀 그 분수령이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9만 원에다 걸어놨는데 잘 나온 것 같아. 그래서 어제 슈카님 모시고 10회를 찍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또 궁금했던 거 여쭤보고 또 이제 앞으로의 전망 같은 거 얘기를 좀 했는데 갑자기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요즘에 항공주, 여행사주가 어떨 것 같냐요. 그래서 저는 제 친구도 지금 그냥 승무원인데 집에서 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폭망한 거 아니냐고? 근데 보여주셨는데 완전 급상승 중인 거예요. 그 항공사주랑 여행사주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아무도 여행 안 가는데 왜 오르냐고. 기대가 반영이 돼가지고 좋아질 거야. 앞으로 이제 곧 끝난다는 기대가 반영이 돼서 여행사주랑 항공사주가 막 오르고 있는 거야. 아, 이게 어떤 현실을 또 반영하지만 어떤 사람의 기대도 반영하고 어떤 상상력도 반영하고 그런 거구나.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요즘에 또 OTT, 뭐 넷플릭스라든지 뭐 왓챠라든지 뭐 디즈니도 이제 들어올 거고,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하면서 뭐 스튜디오 드래곤, 그 CJ에서 만든 이제 그런 컨텐츠 관련 주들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눴는데, 저도 한 발 걸쳐 있고 뭐 신과 함께도 이제 OTT로 드라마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쪽 관련주를 좀 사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좀 생각을 해봤죠. 뭘 살까? 며칠 전에 그 넷플릭스에 승리호라는 영화가 이제 공개가 됐거든요. 평은 좀 갈려요. 뭐 그냥 뭐 할리우드 영화 짜집기다. 그래도 CG는 좋다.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그동안의 한국 영화 중에서 CG가 최고다. 그래가지고 CG를 어디서 했는지를 알아봤지. 누가 만든지는 관심 밖이야. CG를 어디서 했는지 알아봤어. 덱스터야. 덱스터가 어디냐면은 신과 함께 CG를 한대요. 그래가지고 그때 느낌이 왔어. 이거다. 영화는 망할 수 있어. 영화가 망하든 안 망하든 CG는 무조건 돈을 받고 만드는 거잖아요. 차라리 이게 안정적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승리호가 전 세계에서 1위잖아. 그럼 앞으로 이런 도전이 더 많아질 것이다. 이런 어떤 거대 CG, 블록버스터 이런 도전들이 더 많아질 것이다. 앞으로 수요가 계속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신과 함께 드라마도 거기서 할 거 아니야. 덱스터가 주식이 있거든요. 그 상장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덱스터를 구입하겠다. 지금 당장 사겠습니다. 어설픈 유튜버보다 편집자가 낫거나 어중간한 웹툰 작가보다 프로 어시가 안정적인 거랑 마찬가지인가? 바로 그거죠. 집은 안 팔릴 수 있어. 하지만 그 안에 도배쟁이는 도배하면은 돈을 받는다는 거. 승리호 평이 안 좋다고요? 상관없어요. CG만 좋으면 돼. 평이 좋은 CG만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덱스터를 100만원어치 샀습니다. 그 승리호의 인기에 힘입어서 한국 영화들, 또 중국 영화 외주도 많이 하거든요. CG 수주 많이 받아서 무럭무럭 성장하고 신과 함께 드라마도 잘 돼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다. 아무튼 언제 매도하냐고요? 신과 함께 공개 직전이요. 개봉한 다음에는 쭉 떨어지거든요. 개봉 직전 기대감이 최고였을 때. 만약 수요일에 개봉한다? 화요일날. 뜨거운 관심에 팔아야 된다. 넷플릭스 공개 뭐 며칠날 공개다 하면은 그 며칠 전에. 개봉일이 언제냐고요? 저도 모르죠. 아직 찍지도 않았어요. 주연 누구냐고? 모르죠.